드릴게요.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자, 1월 1월. 자, 이제 다시 시작해야죠. 저번 주 당첨번호가 18번, 단대가 멸됐고, 자, 이번 주 18번, 21번, 28번, 35번, 37번, 30, 42번, 자, 17번 보볼. 자, 이렇게 나왔는데, 자, 17번은 버리고, 자, 그럼 여기서 이월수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호수 이렇게 16, 19, 20, 22, 27, 29, 34, 36, 38, 41, 43 이렇게 나왔어요. 제가 금요일 날에 분명히 3개 정도 꼭 가져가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그게 21번이고, 1도 3연번 26, 27, 28. 원래 25,
행운가득 물결표 물결표 수빈리님 추천 감사합니다.
25, 26, 27이었는데, 25번은 버리고 26, 27, 28 여기를 보라고 했는데 28 올라왔죠?
SS 성희 SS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성인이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올만입니다.
아유, 오랜만에 오셨네. 아, 그리고 28이 나왔죠? 아, 그리고 42는
SS 성희 SS님 추천 감사합니다.
일요일날에 방송 들으신 분들은 아실 거야. 42는 내가 왜 보란 이유는 그때 내가 얘기해드렸어요. 1월 때 42번. 네. 자, 그리고 저번 주 여기서 주변수에서 꽤 많이 나왔죠? <laughs> 자, 여기 <laughs> 뭘 또 얻어먹으려. 자, 이번 주 25, 26, 27, 32, 33, 34, 39, 40, 41. 아, 저번 주 여기 딱 걸려가지고 모의번호도 여기 걸려가지고 39를 봤는데, 아, 이게 아쉬워. 그리고 자, 18, 19, 20, 자, 26번 주변수 18, 19, 20, 25, 26, 27, 32, 33, 34. 자, 여기 32, 33, 34 걸리저기 중복이 되고, 30, 25, 26, 27 여기 또 중복되고, 자, 18, 19, 20 여기나 39, 40, 41. 이번 주 여기 잘 봐야 돼요. 여기 두 수에서 세 개는 올라올 거예요. 여기서 안 나와도 두 개는 올라와요. 여기 두 개는 무조건 들고 가야 돼요. 여기 알으셨죠? 제가 여기 요번 주 여기 강 있는 거요. 여기 번호가 많아 보이죠? 번호 별로 없어요. 번호. 그리고 요거 중복되고 요거 중복되고 중복 빼면은 번호 몇 개 없어요. 이번 쪽이 잘 봐야 되고. 자, 그리고 5연번이 27, 28, 29, 30, 31. 여기 5연번이 있어, 여기. 그러면은 여기 중복되는 게 요거 27 중복되죠? 이건 여기도 27, 27, 여기도 여기, 그리고 여기 또 5연번이 또 29, 30, 31, 32, 33. 여기 또 걸려요. 여기 30, 31, 33, 여기 또 32, 34, 32, 33, 32, 33. 이번 주는 5연번이 또 이렇게 많이 나와서 모르겠네. 이렇게 많이 나오면은 원래 멸이 돼야 되는데. 응? 후라이까지 말아요. 후라이는 <laughs> 뭐야? 응? 후라이까지가 왜, 뭐 어떤 거요? 후라이? <laughs> 후라이가 왜? 왜요, 성희님 왜?
아, 뻥 안 쳤는데? <laughs> 뻥 안 쳤는데? <laughs> 아, 이따가 내가 2부 때, <laughs> 응, 맞아요. 성인님 맞아. <laughs> 맞다니까? 맞는데? <laughs> 성인이 맞는데? 잘 들어보면은 있어. 내가 분명히, 내가 강조했던 구간에 이따가, <laughs> 어, 이따가 내가 뭘 알려드릴 거야. 아, 후라이 치지 말라고. <laughs> 자, 5연번 여기 27, 28, 31, 29, 30, 31, 33. 뭐야? 3번은 아니지. 3번은. 자, 여기 보시면은, 요번 주는 단대는 보셔야 될 것 같은데, 단대는 아직 모르겠어요. 솔직히 얘기해 단대는 아직 모르겠어. <laughs> 단대는 아직 모르겠어. 나온다면 난 여기서 봐. 여기서. 아직은 모르겠어. 뭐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앞이냐, 뒤냐. 단대는 난 여기서 봐, 여기서. 여기서 보는데, 여기에 출이거든? 여기가? 여기에 출인데, 앞에서 나오냐, 뒤에서 나오냐, 같이 나오냐, 어? 앞에서 나오냐, 뒤에서 나오냐, 같이 나오냐. 단번대 출이요. 이번 주. 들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출로 보고, 모의번호 나온 거 보고서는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자, 쉽겠죠? 4대는, 모르겠어. 아직 매일 안 될 것 같은데. 자, 여기 지금 다 멸됐는데, 자, 모의번호에서, 힌트 딱 주면은 엄청 좋겠죠? 여기서 뭐가 하나 튀어나오면은 뭘 봐야 된다?
응? 여기서 하나가 딱 튀어나오면 뭘 봐야 된다. 자, 만약에 4번이, 만약에 8번이 튀어나왔어. 8번이 튀어나왔어. 그러면 여기를 꼭 봐야 된다. 3번이 튀어나왔어. 그러면은 여기 꼭 봐야 된다. 여기는 한 수는 아마 나올 것 같은데 두 수까지는 봐야 될 것 같아요. 두 수까지. 아니, 너무 기대는 하지 말고. 아, 나 이거 자꾸 이거 그거 자꾸 뭐라고 그래. 자꾸 그게 있어. 칠글의 선물. <laughs> 이게 맞잖아. 근데 칠글 두 개 나왔잖아. 그럼 이번 주는 뭐겠어? 칠글 두 개 나왔잖아. <laughs> 내가 칠글 이번 주 꼭 봐야 된다고. <laughs> 오! 아, 나 17번은 진짜로 거의 당번처럼 들고 갔는데, 와, 보볼로 나왔어. 이거 미치겠다. 난 21을 들고 갔다니까, 21. 나는 27, 28을 두 개를 찢어갔어. 27, 28. 27, 28. 내가 주초에 16, 17, 18 여기는 무조건 들고 가라는데 17, 18 여기가 나왔고, 25, 26, 27, 28 여기는 또 들고 가는데 이렇게 나왔고, 단대도, 야, 단대가 앞에서, 그는 단대가 앞에가 미끼가 같은데. 자, 기가 막힌 한수였지? 21번이? 아, 진짜 기가 막혔다. 어? 기가 막혔지. 21번이. 어? 사람들 놀랬을 거야. 아, 저게 나와? 어? 방송 보신 분들, 아이, 저게 나오겠어? <laughs> 한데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게 쉬우면서도 어렵다니까, 로또가.
쉬우면서 어렵다니까. 우선은 근데 더 이상 할 건 없고, 우선은 5연번이나 여기 우선 잘 보시고, 요번 주 여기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아니, 그건 실수 4개는 솔직히 몰라. 요번 주 여기 좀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여기 걸쳐 있어가지고 이번 주 여기는 32, 33, 34, 35. 여기 꼭 봐야 되는 이유는 이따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따가 잘 만들어도 당번 3개는 찾아갈 거예요. 당번 3개. 아, 근데 단대는 어쩔 수 없어. 단대는 솔직히 말해서 5연번이 그렇게 있으니까 들고 가야지. <laughs> 단대 멸금 껐어도 나는 단대 들고 갔을 거야 아마. 단대 들고 갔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시고 내일 보이번호 나오면은 그걸로 게시판에 올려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꼭 잘 보셔야 돼요. 여기 이번 주 33번 주변수, 26번 주변수. 자, 그러면은 월요일 날에 내일 이 시간대 보겠습니다. 자, 1부는 여기.